들이 그대로 날 겁니다.
네.
네, 우리 코칭스태프 및 선수단분들께서 자리를 위치해 주셨고요. 저희가 준비되는 대로 이제 곧이어 바로 우리 박정권 선수의 은퇴식 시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 경기 후 이렇게 자리해 주신 선수단분들에게 드리고요.
또 워낙 이 한 팀에서만 쭉 지금 코치 생활까지 이어가고 있는 박정권 선수이기 때문에 얼마나 이 그라운드에 많은 추억이 깃들어 있겠습니까?
준비되는 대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아내분은 벌써 조금 글썽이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예서 엄마 연애 때서부터 지켜봤는데.
<laughs> 두 딸이 벌써 저렇게 많이 크고.
예, 그러니까요. 아, 참. 영원히 기억에 남을 선수 중에 한 명이에요.
그렇습니다. 참 정말 너무 많은 관중분들 앞에서 박수 받으면서 마무리할 수 있는 선수인데
그러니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정말 안타깝네요.
SSG 래더스의 강렬
예.
그게 제일 아쉽네요.
박수상입니다.
네.
지금부터 박정권 선수의 은퇴식 공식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은퇴식이 시작되겠습니다.
자, 먼저 참석해주신 내빈 및 우리 선수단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자, 오늘 박정권 선수의 은퇴식 행사는요, 희노애락을 함께해준 우리 선후배 동료분들과 함께 아름답게 그리고 그 추억과 함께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박정권 선수의 은퇴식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요. 먼저 우리 박정권 선수의 현역 시절 그 감동을 다시 재현할 수 있는 영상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빅보드를 주목해 주시고요. 빅보드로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박정권 선수 기념 영상 보겠습니다.
너무 많아서 짧게 편집이 될까요? <laughs>
저의 선수 생활을 5글자로요? 7글자 안 되나요? 소나무 같던 선수.
네. 본인이 스스로 소나무라고 요약을, 본인의 선수 인생을 요약했는데 정말 한결같았던 모습이었죠.
그렇죠.
네.
늘 이 문학구장을 지키고 있었어요.
특별히 그렇게 이쁘거나 튀는 그런 선수보다는 뒤에서 묵묵히 제 할 일을 사시사철 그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그런 소나무처럼 그렇게 되고 싶었기 때문에 저의 선수 생활을 소나무 같은 그런 선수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팬들의 엄청난 함성 소리와 함께 박정권 선수가 타석을 향하고 있습니다.
우측 담장 쪽 홈런!
박정권 투런.
높은 건드렸습니다. 담장 근처 넘어갔어요.
많은 분들이 좀 뭐 가을 쪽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가을에 강했다는 그런 이미지가 있어요.
떠오르는 시가 가을 정권이잖아요.
박정권의 적시타 찬란했던 사계절 봄, 여름, 정권, 겨울입니다.
연결되지 않고 넘어갑니다.
맞습니다. 박정권.
2009년도에 그래도 홈런을 쳤던 게 좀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2009년이 이제 제가 시즌 때부터 포스트 시즌까지 쭉 이어온 이제 거의 첫 시즌인데 속으로는 정말 재밌게 했었던.
2010년도에 한국 시리즈 MVP 받을 때도 기억에 남고요.
쭉 받아갑니다. 우측 담장 쪽 홈런. 5타수 만탑니다. 자, 쳤습니다. 자, 우측에 빼버립니다. 박정권의 2타점 적시타입니다.
이렇게 전승으로 이렇게 우승을 했잖아요. 그때는 이제 제가 활약을 이제 이렇게 하면서 우승을 하다 보니까 좀 감회도 남달랐고, 아 진짜 우승했구나 좀 이런 느낌이었지.
18년도 당시에는 이제 후배 선수들한테 이제 조언 많이 해주시고.
넘어갑니다. 역전 투런 박정권.
그 전까지하고는 좀 부담감이 좀 더 있었죠. 그때는 이제 꼭 조금이라도 뭘 그렇게 좀 뭘 하고 싶었어요.
박정권의 솔로 잡아 당겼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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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 박정권입니다.
양쪽에서 한 몫을 톡톡히 했던 그런 선수면 충분하죠.